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교내 학생식당 및 카페 소개를 맡은 전자전기공학부 최원영.
이성환입니다. 저희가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마스크를 입고 촬영을 진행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이제 밥 먹으러 갈까요?
네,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삼백십 관 참슬기 식당입니다. 저희가 점심 먹으러 왔는데요. 이제 주문하러 가볼까요?
네. 네, 이제부터 학식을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서 식판과 수저를 챙기시면 되는데요. 네, 이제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여기에 식권을 넣으시고 차례대로 있는 메뉴를 받아주시면 되는데요. 오늘은 나가사키 짬뽕이 나왔습니다.
오늘의 특식 메뉴는 감자수제비국, 대패숙주볶음, 브로콜리랑 다시마, 그다음에 무김치, 구이김, 스크램블 에그로 구성되어 있어요.
네, 제가 시킨 메뉴는 일품 메뉴인데요. 오늘 메뉴는 나가사키 짬뽕이랑 그리고 만두, 단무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저희는 이제 방금 참슬기 식당에서 밥을 먹고 나왔는데요. 아까 미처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일품 메뉴 같은 경우는 이천팔백 원, 그리고 홍콩 메뉴는 사천오백 원이었습니다.
학식 메뉴 같은 경우는 에브리타임이나 KakaoTalk 플러스 친구를 통해 확인할 수 있어요. 이제 커피 마시러 갈 거예요.
네, 바로 앞에 보이는 이 곳은 카우버거라는 곳인데요. 여기는 햄버거를 되게 가성비 좋게 파는 곳으로 유명합니다.
여기 이제 해시 브라운에다가 버거 하나 끼워 먹는 건가? 그거
네, 바로 그리고 여기는 쭈렌즈로고요. 여기서 많이들 아침이나 점심을 해결하시는 분이 많아요. 저희는 이제 일 층에 있는 카페 드림이라는 곳으로 커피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저희는 지금 삼백십 관 일 층 카페 드림이라는 곳에 와 있는데요. 여기는 시험 기간에 필수 곳이죠?
아, 네. 뭐 강의를 듣기 전이나 시험 보기 전에도 여기서 한번 테이크아웃해서 가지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 저는 그래서 여기서 되게 아침에 아메리카노 하나 딱 들고서 수업 들으러 가는 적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메뉴를 보러 가실까요? 근데 여기 이렇게 인기 메뉴가 있고요. 키오스크에서 주문하면은 저기서 부름을 받는 방식으로 운영이 됩니다.
자, 여기가 어디죠?
네, 저희는 지금 삼백삼 관 육 층에 와 있는데요. 바로 여기에 있는 로봇 카페에 가려고 합니다. 그럼 가시죠.
처음 먹어봐요.
네, 삼백삼 관에 있는 육 층 카페에서는 여기 있는 키오스크로 먼저 주문을 하신 다음에 바로 옆에 있는 로-, 무인 로봇에서 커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참 편리하죠?
와우.
와우. 네, 이제 저희는 두 번째 식당을 오게 되었는데요. 여기는 어디죠?
여기는 삼백삼 관 법학 학생식당 됐고요.
학생 식당!
이제 밥 먹으러 가볼까요?
네, 오늘 법학 학생 식당 메뉴는 갈릭 카츠카레랑 만두랑 국이고요. 네, 맛있게 먹고 오겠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자, 저희는 이제 도서관 옆에 있는 아펜딕스라는 카페 앞에 와 있는데요.
네, 아무래도 도서관 옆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도서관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커피 한 잔 사들고 가시기 좋은 카페인 것 같아요.
이제 올해 새로 신설되었다고 하는데 한번 내려가 볼까요?
기숙사인 삼백팔 관, 삼백구 관 식당을 소개하려 했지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열지 않았네요. 아쉽지만 사진과 간단한 설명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중앙대학교의 학식과 카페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많이 도움이 되셨나요?
새내기 여러분들의 즐거운 대학생활을 기원합니다. 여러분들 즐학식 바이!